네, 오늘 말씀 제목은 말씀의 씨를 뿌리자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저희가 인도에서 만화 성경을 보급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사실 인도에서 복음을 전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박해도 있고요. 조심스러운 부분도 많습니다. 게다가 인도 땅에서는 제대로 된 전도지들이 별로 보급되어 있지가 않아요. 많은 교회들의 갱지로 만든 아주 옛날 스타일의 성의 없이 제작된 전도지들이 박스로 쌓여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 구석에서 너무 컬러풀하고 잘 인쇄가 된 예쁜 만화성경 전도지를 한 권 찾았어요. 그게 이거였습니다. 몇 권 더 있더라고요. 작은 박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슬럼에 갔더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씩 나눠줬습니다. 일주일도 안 돼서 다 썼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 이걸 더 이상 구할 곳이 없나? 구할 곳이 없더라고요. 이미 옛날에 미국 선교사님들이 한번 만들어서 배포하고 끝난 종료된 프로젝트였어요. 그래서 그냥 잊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마지막 한 권 남은 걸 본 쿠시라는 자매가 저한테 와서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목사님, 이거 어디서 나셨어요? 왜? 제가 어렸을 때 이 만화 성경 전도지가 한 권 있었는데 이것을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읽었어요. 저는 예쁜 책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읽다가 기독교인이 됐어요. 그 얘기를 듣고 제 마음에 불이 붙었어요. 그래, 그럼 이 만화 성경 전도지를 내가 제본을 떠서라도 한번 전파해보자. 와, 한 권 제본 뜨는데 천칠백 원 들더라고요. 그냥 백 개를 제본 뜨고 천 개를 제본 뜨고 그냥 용돈과 사역비가 다 떨어지는데도 그 한 권 한 권을 주는 게 그렇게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오엠과 연결이 되었고, 그리고 또 이제 성서공회라든가 히즈쇼 이런 여러 곳들과 함께 만화성경 전도지들을 더 값싸게, 더 예쁘게, 더 깊이 있게 만들 수 있는, 어, 기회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로 인해서 많은 선교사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우리 정양범 대표님도 함께 모여주셨고, 김영수 목사님, 뭄바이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도 함께 하셨고, 또 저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어, 사진은 없지만 노재근 선교사님, 이진수 선교사님, 이런 다른 선교사님들이 많이 모여서 함께 이것들을 인쇄하고 제작하고 카피하고 나눠주는 사역들을 해왔습니다. 이 만화로 된 복음 전도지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거를 받고 아우 싫어, 지겨워 이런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심지어는 받고 나서 욕을 하는 사람도 일단 읽어는 봅니다. 왜? 만화 자체가 흔하지 않은 인도 땅이기 때문이에요. 주일학교 아이들도 물론 좋아합니다. 슬럼에서 이것을 나눠주기 시작하면 저희가 압사당하지 않을까 두려울 정도로 많은 아이들이 가져가요. 어떨 때는요, 글을 모르는 아이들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우리 형제들이 얘기해요. 목사님, 얘 글 아나 모르나 이 제목 읽을 수 있나 한번 확인해보고 주세요. 그리고 실제로 시험도 짧게 짧게 보더라고요. 제가 그러지 말라 그랬어요. 글 모르는 애들이 달라 그러면 줘라. 왜? 그 얘들 글 아는 애들한테 가서 읽어달라 그럴 거 아니냐. 한 번으로 두 번 효과를 내는 거야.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오른손으로 받아서 뒤에 숨기고 왼손으로 또 달라 그래요. 알면서도 속아줍니다. 가져가. 설마 그거를 다른 친구에게 주겠지. 똑같은 책 두 개 자기가 가지려고 하겠어? 달라는 만큼 다 주어라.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모자랐어요. 구걸하는 아이들을 위해서도 저희가 돈과 함께 만화 성경을 한 권씩 줍니다. 그럼 이 아이들이 돈은 어차피 마피아나 또는 부모나 깡패 형들에게 뺏길 확률이 높은데 만화 성경은 자기 거잖아요. 구걸하던 거를 그만두고 그 자리에 앉아서 쳐다보기도 하고 그래요. 이 만화 성경은 정말 아름다운 복음의 사역의 수단입니다. 이 사진은요, 제가 일 층에서 거지에게 주고 이 층에 올라왔는데 이 층 카페에서 내려다봤을 때 우연히 보였던 장면이에요. 아이들이 국어를 관두고 만화성경 피고 다 앉아있는데 얼마나 눈물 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내주는 만화성경 전도지들은 결코 땅에 헛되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열심히 사역을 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인도의 열두 개의 언어로 번역을 해서 만화성경 전도지를 보급했고요. 열아홉 번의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천십구 년 시월 십팔일 현재 육십팔만 오천팔백삼십오 권을 배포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십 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육만 오천사백오십 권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올해 이천십구 년부터 키즈쇼, 성경 이 점 영, 그리고 이곳에 모인 올피플 분들과 함께 인도 상륙작전을 위한, 어, 여러 계획들을 갖고 함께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왜? 인도인들이 만든 전도지나 미국인들이 만들었지만 팔십 년대에 만든 전도지 만화들은 그래도 그림체가 굉장히 올드합니다. 한국이 세계에서 만화 성경 전도지 애니메이션 영상 만드는데 최고의 그 달란트를 가진 민족들이에요. 한국에 있는 좋은 만화 전도지들을 인도의 힌디어로, 네팔어로, 방글라로 번역하고 싶다. 이것이 우리의 꿈이었고 이제 그것을 위해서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모여주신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모든 내용, 우리가 평생을 들여서 죽임을 당해도 좋다 그러면서 전하고자 하는 모든 내용이 이 한 권의 책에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그곳에 가서 댄스를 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거기서 공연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곳에서 약을 나눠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나 그것이 끝난 다음에 그들의 손에 만화성경 전도지 한 권이 주어지지 못한다면 잊혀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모든 사역의 활용 점정은 전도지를 손에 쥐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제 서재에서 갖고 왔습니다.
저는 여덟 살 때부터 선교사가 되기로 꿈을 꿨습니다. 그리고 스무 살 때부터 인도 선교사가 되겠다고 꿈을 꿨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인도 선교에 대한 책이 거의 없었습니다. 지금도 만화로 된 인도 선교에 대한 책은 제 생각엔 이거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김종두 작가님께서 쓰신 윌리엄 캐리 전기, 얼마나 제 가슴을 뜨겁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 발달사. 그리고 어렸을 때는 아름다운 별, 어, 여러 어린이 큐티 잡지를 통해서 울퉁불퉁 삼총사, 조대현 작가님의 그런 만화들을 보면서 또 자라기도 했어요. 단행본도 보고. 이렇게 이름 높은 작가분들과 함께 인도 선교를 위한 만화를 제작할 수 있게 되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여러분들이 우리와 함께 기도로, 재정으로, 그리고 직접 방문하셔서 함께 땀 흘리면서 인도 땅에 만화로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계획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